108쪽에 봅시다. 2차 방정식의 판별식을 배울 건데요. 자, 예를 들어 우리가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3은 0이 있었다고 해봐. 그런데 이제 이것의 근을 찾아보니까 근의 공식에 넣었더니 이렇게 나왔다. 그럼 이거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얘를 근의 공식에 일단 넣어봤어. 그랬더니 이렇게 돼서 어라? 여기가 0이 돼버리니까 이게 36 마이너스 36에서 0이 돼버리니까 여기 뿔마가 사라지네? 2분의 6만 되고 3만 남죠? 이런 경우는 중근이라고 할 수 있어. 그 다음 얘는 근의 공식에 넣었더니 여기 루트 안에가 마이너스가 나와서 우리 이제 i로 표현하죠? 그럼 이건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되더라. 그래서 이 루트 안에가 어떠냐에 따라서 근이 실근이 나오기도 하고 중근이 나오기도 하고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나오기도 하잖아. 루트 안이 어떠냐에 따라. 이게 루트 안이 0보다 클 때는 뿔마가 살아서 서로 다른 두 실근. 루트 안에가 0이 돼버리면 뿔마가 사라져서 그냥 근이 하나가 남고 중근이라 부르는 그런 경우. 그 다음에 루트 안에가 0보다 작으면 i가 발생하니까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될 수밖에 없더라. 그래서 이 루트 안에 이 부분이 되게 좀 뭔가 판단하는데 좀 중요한 식이 되는구나 해서 그 부분을 이제부터 판별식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a제곱, ax제곱 bx 플러스 c는 0에서 우리가 근의 공식이 두 개 있었잖아. B가 홀수일 때는 여기다 많이 넣고 b가 짝수일 때는 여기다가 넣어야 계산이 잘 됐어. 그지? 그래서 이 루트 안에 있는 부분이 두 가지가 있죠. B제곱 마이너스 4ac도 있을 수 있고 그걸 d라고 이제부터 할 거예요. D 판별식이라고 해서. 그래서 뭘 판별하는 식이라고 해서 판별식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b-제곱 마이너스 ac가 되잖아. B 대신에 2로 나눈 거를 b-라고 하고 그걸 사용하면서 여기는 숫자가 사라진다고 했죠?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ac로 할 때도 있어. 그래서 그걸 d-라고 할게요. 그래서 이 루트 안에 이 부분을 나타내는 요 b제곱 마이너스 4ac 여기를 2차 방정식의 판별식이라고 해서 따로 공부하겠다. D는 b제곱 마이너스 4ac일 수도 있고 b에 따라서 b가 홀수면 여기다 넣고 d-라 해서 b를 짝수면 2로 나눈 것을 b-라고 해서 b-제곱 마이너스 ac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것을 이제부터 판별식이라고 하고 그 식을 사용해서 이제 빠르게 판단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뭘 판단하느냐?
자, 그래서 d가 아까 0보다 클 때는, 이게 0보다 클 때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된다고 했죠. 그 다음에 d가 0일 때는 중근이 되더라. 그 다음에 d가 0보다 작을 때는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되더라. d거나 d-거나 똑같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판별식이라고 해서 이게 0보다 큰지 0인지 작은지에 따라 우리가 근을 빠르게 판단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여기 보면은 실근이 두 개던 실근이 한 개던 이거 두 개는 실근이잖아. D가 0보다 클 때와 d가 0일 때는 어쨌든 실근이잖아. 그래서 그냥 개수에 상관없이 실근을 갖는다 할 때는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면 돼요. 거꾸로 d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아 그냥 실근 갖는다 이렇게 말하고, 거꾸로 실근을 가질 거야 그러면 아 d가 0보다 크거나 같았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란 얘기예요. 자, 그럼 110쪽을 보자. 110쪽은 요 2차식이 근이 어떻게 나오냐 이런 거 판별하기만 하래요. 풀으라는 얘기가 아니고. 그러면은 d만 조사하자고. D는 b제곱 9 마이너스 4ac 했더니 9 플러스 8이 돼서 0보다 컸네요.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 하라고. 그 다음에 얘는 짝수 판별식에 넣을 거야. 이게 4면 b-는 2예요. 그럼 b-를 제곱하고 ac를 곱하면 마이너스 7만 하면 되잖아. 4 마이너스 7. 그래서 0보다 작더라. 그러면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됩니다. 그 다음에 얘도 짝수 판별식 할 거야. B가 뭐야? B-가 6이에요. 그럼 6의 제곱 36 마이너스 AC 4, 9, 36 했더니 0이잖아. 짝수 판별식을 해야 빨리 풀 수 있어요. 그럼 0이니까 중근 나온다. 중근이면은 다시 말해서 완전제곱식이 되는 거. 이 식을 다시 보니까 이거 2x와 플러스 3의 완전제곱식 맞죠? 그래서 중근은 보통 완전제곱식이기도 해요. 똑같은 말이에요. 완전제곱식이면 중근이 되면서 판별식이 0이 된다. 다 같은 말이라고. 자, 요것도 일단은 b를 2로 나눠서 루트 3을 b-라고 했어. 그럼 제곱하면 3, 마이너스 ac도 3. 그래서 이것도 0이네. 그러면 이것도 중근이고 완전제곱식이 될 거야. 그래서 확인해 보니까 이거 x 마이너스 루트 3의 완전제곱식이 맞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10, 10, 11을 곱해서 이렇게 해놓고 b를 2로 나눈 거 마이너스 2를 b 다시라고 하면 제곱하면 4, 마이너스 ac 했더니 플러스 6이라 0보다 크네요. 그럼 이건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오겠죠. 그 다음 얘는 전개해서 정리했던 이거야. 그럼 이건 그냥 판별식 9 마이너스 4ac 했더니 40. 0보다 작네? 그럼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127번 봅시다. 얘는 근이 어떻게 나오는지 조사하래요. 그러면 요거는 짝수 판별식에 넣겠다. B를 2로 나눈 게 B-가 마이너스 1이죠. 제곱하면 1 마이너스 AC 그래서 4. 그러면 0보다 작네. 허근 2개. B-는 마이너스 2 제곱하면 4 마이너스 AC 하면 5. 짝수 판별식을 유용하게 써먹읍시다. 안 하면은 숫자가 괜히 커지니까. 0보다 크다. 실근 2개. 이건 그냥 판별식 9 b제곱 마이너스 4ac 하면은 4, 2, 8, 4, 32가 돼서 0보다 작아. 허근 2개. 이거는 짝수 판별식 할 거야. 이걸 2로 나누면 3, 3, 3, 9 마이너스 ac 빼기 9는 0. 실근 1개. 이거 딱 보니까 완전 제곱식이죠. 이거는 그냥 판별식 하자. 분수여도 그냥 해도 돼 사실은. 자, 이거는 제곱하면 1 마이너스 4ac 하면 마이너스 1 되니까 0. 이거 실근 되네요. 이거 완전 제곱식 되나 보다. 그 다음 이거는 그냥 판별식 할게요. 제곱하면 1 마이너스 4ac잖아. 그러면 여기다 4를 곱하면 3분의 8이에요. 거기다가 3분의 1을 곱하면 9분의 8이니까 마이너스 9분의 8. 이거 0보다 커요. 실근 2개. 그래서 실근은 니은, 리을, 미음, 비읍이고 서로 다른 두 허근은 기역과 디귿이 되겠다. 그 다음에 자, 요 식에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될 범위를 찾아라 그런 문제야. 그러면 이거 짝수 판별식 할게. 이걸 2로 나누면 B, 2죠. 그러면 b-의 제곱 4 마이너스 ac 이렇게 하는 거죠. 걔가 0보다 크면 되잖아. 그러면 이걸 전개해서 풀었더니 a는 7보다 작다가 나와요. 같은 식에서 이제 중근을 찾으래. D는 계속 똑같죠. D-는 얘가 0이다. 그러면은 이걸 풀었더니 a는 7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두 허근도 마찬가지지. 얘가 0보다 작다 하고 풀면 되죠. 그랬더니 a는 7보다 크다. 이런 식으로 판별식을 이용해서 빠르게 이제 근이 어떻게 나오겠다 이제 계산하자는 거죠. 그래서 판별식 다시 기억하세요. D는 b제곱 마이너스 4ac, D 다시는 b-의 제곱 마이너스 ac, 그리고 d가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 d가 0보다 작으면 중근, d가 0이면 중근, 그 실근 한 개, 그것은 완전 제곱식과 똑같고 d가 0보다 작으면 서로 다른 두 허근이었다. 여기까지.